안녕하세요. 어제도그제도 파스 강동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핸들 커버라고 불리는 스티어링 휠용 커버입니다. 이 제품은 인조가죽으로요. 기존 자동차용 운전대 스티어링 휠 위에 감싸 씌울 수 있게 만든 제품이에요. 물론 요즘 많은 차량의 스티어링 휠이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죽을 보호하거나 또는 그 가죽의 일반적인 어떤 색 아니면 밋밋한 패턴 이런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이런 여러 가지 패턴이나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제품들을 더 씌우잖아요. 저도 스파크에다가 핸들 커버를 더 씌울 겁니다. 이 제품은요, 스파크에 들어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핸들 커버 두 가지 사이즈 중에 작은 사이즈예요. 제가 전에 타던 액티언에도 이 패턴을 마지막으로 사용했었는데요. 거기에는 두 가지 사이즈 중에 큰 걸 사용했고요. 이거는 두 가지 사이즈 중에 작은 겁니다. 디자인은 기존하고 동일해요. 이 스티치를 보시면 그냥 박음질을 한 게 아니에요. TTC, 이 핸드커버를 만드는 회사의 이름입니다. 이 회사는 우레탄 완충제랑 이런 인조가죽 제품들을 만드는 회사예요. 그리고 이 스티어링 커버에 박음질 되어 있는 이 스티치는 swivel이라고 해요. 그런 패턴이고요. 이 붉은색 실을 박음질하면서 기존 이런 가죽에 이렇게 입체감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면 그렇지 않아도 이런 가죽 자체의 패턴으로 커버를 지었을 때 마찰력이 증가하고 손으로 쥐는 느낌이 훨씬 재밌거든요. 그런데 이런 스티치를 넣음으로써 조금 더 입체적인 감성을 느낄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제품은요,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안쪽에 보시면 이 고무는 합성 고무가 아니라 고무나무에서 나오는 천연 고무를 이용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이렇게 다이아몬드 패턴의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어요. 별도의 접착제를 쓰지 않아도 이 패턴 자체가 스티어링에 있는 가죽 또는 플라스틱 부분에 밀착을 해서 실제 사용할 때 이 커버가 헛돌거나 하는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냄새가 나지 않아요. 합성 고무를 사용할 경우에 아무래도 석유화학 제품이다 보니까 불쾌한 냄새가 나고 환경 호르몬이 발생을 하는데요.
이거는 천연고무이기 때문에 냄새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자동차에 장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새 핸들 커버를 스티어링 휠에다가 장착하는 게 힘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인데요. 그래도 제가 여러 번 해봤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장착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TTC 핸들커버 제품에 대한 프리뷰 영상이었고요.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훈이었습니다. 스티어링 휠과 또는 가죽 커버에 밀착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크기가 거의 오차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강제로 넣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그게 핸들 커버 씌우는 요령입니다. 자, 시작할게요. 제가 괴성을 지르더라도 이해해 주십시오. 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죠? 자, 무릎으로 버티고, 네, 안 들어갑니다. 왜냐면 이 내경하고 이 외경하고 똑같아요. 오차가 거의 없어요. 그런데 바깥을 이렇게 몇 미리가 나와 있으니까 얘가 여기를 들어갈 수가 없죠. 이거를 늘려서 집어넣는 거예요. 하다 보면 막 경적도 울리고 본의 아니게 그렇거든요. 아, 네, 벌써 막 땀이 나네요. 반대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잡아당겨서 이 방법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최대한 들어갈 수 있는 데까지 들어가게 한 다음에 무릎으로 버팁니다. 그리고 여기를 미리 벌려준 상태에서 네, 넣어주고요. 그리고 여기를 벌려준 상태에서 잡아당깁니다. 그래서 여기만 걸치면 끝인데, 여기를 잡아주고 여기를 넣어주고 여기만 넣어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가 또 빠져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요. 어쨌든 밀어서 넣는 게 급선무고요. 안쪽에 좀 꼬였어요. 이거를 펴야 되는데 네, 이렇게 해서 다 걸쳐지면 작업 끝이에요. 그 다음에는 이 모양을 보시고요. 이렇게 살살살살살 앞으로 당겨주면 됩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순정 가죽 커버면 밀리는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스티치를 꼼꼼하게 했기 때문에 밀릴 일이 없는데, 혹시라도 외부에서 좀 저렴하게 작업을 하시면 이거 밀릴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유의해서 구입하셔야 되고요. 스티어링 휠에 들어가 있는 정품 가죽이 이게 매끈매끈하지가 않고 나름의 어떤 이런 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잘 안 돌아가네요. 오히려 잘 된 거죠. 설치할 땐 힘들어도 이러면 더 안 밀린다는 얘기니까. 네, 됐습니다. 훨씬 두툼해 보이죠? 네, 이상으로 TTC 핸들커버 swivel을 차량에 장착했고요. 실제로 느낌이 어떤지 운행을 해볼 거예요. 이 차량의 스티어링 휠이 작아서 그런지 훨씬 더 무게감이 있고 두툼해 보여요. 제가 손이 좀 작은 편이긴 한데요. 그래도 이 느낌이 상당히 묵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데 여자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일단 직진할 때 잡는 느낌은 조금 두껍다 싶어요. 그리고 이 swivel 무늬의 올록볼록한 느낌이 상당히 강조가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스티어링 조작이 많지 않을 때는 그냥 이렇게 그냥 묵직하게 들고 있는 느낌이 괜찮고요. 우회전을 하는데요. 이때 스티어링을 조작하는 느낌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올록볼록한 이 엠보싱이 조작을 할 때 딱 감겨요. 그래서 일반적인 도로에서 좌회전 우회전 할 때는 크게 거칠 거 없을 것 같고요. 조금 전처럼 아파트 단지나 골목길에서 스티어링을 한 바퀴 이상 돌릴 때는 파지할 때 이 압력을 잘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럴 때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이 밀착되어 있는 정품 가죽 커버가 훨씬 느낌이 좋아요. 잘 부드럽게 미끄러져서 이렇게 씩 돌아가는 느낌이 있고요. 얘는 좀 걸려요. 하지만 이것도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그때는 이 잡는 두께랑 압력을 조절을 하면 또 다른 색다른 느낌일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어제도그제도 파스 강동훈이었고요. 이 컨텐츠 공감되시면 공감 눌러주시고 다음 컨텐츠 기대되면 구독 눌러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